조선시대 때 제안한 신박한 퇴마법.
님들, 조선시대 때 한 관료가 임금님한테 제안했던 신박한 퇴마법 알고 있음? 무려 임금님 면전에 대고 귀신한테 대포를 갈기자고 했던 사건임. 때는 성종 십구 년, 궁궐에 자꾸 귀신이 출몰한다는 소문이 돌면서 분위기가 흉흉해졌음. 그때 예조판서 유지가 비장한 표정으로 성종 앞에 등장해서 이렇게 말함.
전하, 제가 귀신을 물리칠 확실한 방법을 고안해 왔사옵니다.
오호, 어서 말해보아라.
귀신이라 하면 음기가 아주 꽉 찬 놈들이 아니옵니까?
그래, 귀신들은 음기가 가득한 곳에서 나온다 하지 않았느냐?
음기가 강하니 양기가 가득한 것으로 조져버리는 것이 어떨런지요?
양기로 조진다? 뭐 굿이라도 하자는 게냐?
아닙니다. 바로 화포이옵니다. 화약이야말로 양기 중에 양기 아니옵니까? 오늘 밤 궁궐에서 대포를 빵빵 쏘제껴서 그 양기로 귀신들을 태워버리시죠.
이 신박한 개소리를 들은 성종의 반응은 어땠을까?
야, 헛소리 할 거면 이만 나가라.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결국 이 대포 퇴마설은 성종이 칼같이 차단해서 실행되진 않았음. 하지만 이걸 기어이 실행에 옮긴 미친 인간이 있었으니.